네, 최근 대구의 아파트 전세 가격이 매매 가격보다 더 가파르게 하락하고 있습니다. 일부 아파트는 매매가 대비 전세 가격이 50% 수준으로 떨어졌는데요. 이 때문에 전세금 반환을 둘러싼 다툼도 더 늘 것으로 예상됩니다. 박준형 기자가 보도합니다.
최근 달서구 월성지구 일대 전용면적 84제곱미터의 전세 가격은 2억 5천만 원에서 3억 원 선, 1년 전에 비해 1억 5천만 원가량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신규 세입자가 나서지 않아 전세 거래는 뚝 끊긴 상태고 일부 주택은 공실로 남아 있습니다.
전세금이 4억 5억 가던 것이 지금 2억 5천 3억밖에 안 가니 지금 기존에 살고 있던 그 집을 전세를 놔야 되는데 세입자가 지금 들어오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세입자도 나갈 수도 없고.
대구 전체로도 지난해 10월까지 전세값 하락률이 평균 15.3%로 매매가 하락률보다 컸습니다. 일부 아파트는 70~80% 선이던 매매가 대비 전세가율이 50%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특히 지난해 입주량이 많았던 달서구와 수성구를 중심으로 전세가 하락세가 뚜렷합니다. 이 때문에 올 하반기부터는 전세 계약 만료 시점에 보증금 반환을 둘러싼 분쟁이 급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작년에 전세가가 굉장히 높았습니다. 그게 이제 돌아오는 게 올해부터 내년까지 그런 집들이 많이 나온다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역대 최대 규모인 3만 5천 가구의 아파트 입주가 예정돼 세입자를 구하지 못하는 이른바 역전세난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KBS 뉴스 박준형입니다.